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시간에서 마녀공장이랑 주성엔지니어링 두 종목 들고 왔고요. 마녀공장은 막판에 거래량이 좀 터져 줘가지고 이것도 좋아하는 패턴이라 한번 들고 왔고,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은 일단 어제 7% 상승이 나왔는데 뭐 조금 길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시간에 좀 쌀 때 매수해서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천천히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TS트릴리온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죠. 이거랑 시간에서 아주 강했던 SY 두 종목 보다가 좀 돈이 몰리면 들어가 볼게요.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시작 한 10초 정도 남았고요. 일단 SY는 100만원 매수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장 개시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마녀공장 일단 절반 매도하고 대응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네, 주성엔지니어링은 빠지고 있고 지금 SY 체결될 때 됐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SY 체결됐고요. 자, 시가를 뚫어줘야 되는데 지금 못 가고 있어요. 계속 지금 이렇게 막히죠. 자, 한번 뚫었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가랑 멀어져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멀어지면 좋죠. 자, 요번에 한번 더 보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시가를 위협해서 그냥 정리했습니다. SY. 뭔가 올라가면 틀어 막히는 느낌이 계속 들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마녀공장 전량 매도했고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네, 6월 21일 수요일장 마감됐고요. 저는 오늘 플러스 14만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마녀공장이 시간외 종목에서 마녀공장 주성엔지니어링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들고 와서 마녀공장은 짧게 대응했고요. 주성은 좀 길게 봐야겠다 하고 위로 못 가도 그냥 여기서 손절을 안 하고 한번 지켜봤어요. 근데 계속 원웨이로 빠졌고, 오늘 지수가 안 좋아서 그런지 어제 들어온 프로그램 물량 105억 돌아서 오늘 130억이 나갔어요. 프로그램 물량이 나간 것 때문인 것 같고, 좀 추세는 어쨌든 지금 뭐 나쁘지 않은 추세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수익을 준 게 뉴파워 프라즈마, 이거 그저께부터 보유하고 있던 거잖아요. 그저께 빠질 때 여기서 팔고 다시 빠질 때 모았는데 오늘 상승이 좀 살짝 나오면서 지수가 안 좋은데 상승이 나와가지고 홀딩을 할까 했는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안 터져서 대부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 됐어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